안녕하십니까. 네, 이 산 넘고 물 건너 신림동까지 오신다고 고생 많으셨습니다. 매년 이맘때 되면 여러분들 얼굴 대면한다고 저도 설레이는데 오늘 특히나 더 설레었습니다. 암튼 항상 일찍 일어난 새가 뭐 많은 걸 얻는다고 구월 달부터 시작되는 이 현장 모의고사 때 이렇게 오신 이 결실 아마도 내년도 일월 달에 충분한 보상 받으시리라 믿습니다. 항상 현장 모의고사 일 회부터 사 회까지 또 응시하시고 또 항상 이렇게 시험을 보시면 전체 응시생이 있는데 한 최소한 진짜 한 삼십 퍼센트 안에 들겠다라는 생각으로 응시하신다면 그래요. 내년도 실전에서 충분히 합격 가능성 있습니다. 매년 현장 모의고사 응시하시는 분들 뭐 저희 수업을 들으셨든 아니든 네, 현장 모의고사 응시하시는 분들의 합격률은 대단합니다. 네, 그래서 오늘 오신 이 결실 내년도 일월 달에 반드시 맺으실 거라고 믿고요. 또 그렇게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항상 이맘때 되면 늘 여러분들 찬바람 불기 시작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올해는 무더위가 계속되어 가지고 조금 더웠는데 요 며칠 비가 내리고 정말 신기하게도 날씨가 추워졌습니다. 이제 열의를 불태울 때라고 생각됩니다. 어떤 분들은 이렇게 얘기하시죠. 어, 오늘 목소리 처음 들었는데 목소리가 좀 느린 것 같네. 매번 일 점 오 배속, 이 배속 이렇게 막 듣다 보니까 목소리가 빨랐죠. 근데 오늘은 또 이제 실강을 들으니까 어, 목소리 좀 느린 것 같은데, 아, 목소리가 좀 다른데, 뭐 아무튼 이러시는데 오늘 잘 오셨습니다. 항상 우리 내년도 일월 달을 한번 가정해 보십시오. 또는 올해 일월 달 합격자들 막 축하받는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. 그런데 그 합격자 발표나기 전 한 일주일간은요, 완전 전쟁이죠. 항상 그맘때쯤 되면 뭐 카페나 이제 주위에 고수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. 문제에 대한 평가는 오만 평가 다 합니다. 단문이 이렇고 뭐 어쩌고 뭐. 그런데 합격자 발표 나면 또 사라집니다. 여튼 합격자 발표 나는 합격자 발표 나기 전 이제 시험 치고 난 다음에 합격자 발표 나기 전 그때는요, 완전 온갖 지방방송 다 나오죠. 또 어떤 분들한테 막 질문합니다. 제가 이 정도 썼는데 합격할까요? 뭐 이러면서 서로 서로 또 이제 문답하면서 감사합니다. 뭐 오만 얘기 다 나옵니다. 네, 그때 또 이렇게 저렇게 다들 희망 고문은 하시겠지만 잘 보신 분들은요, 조용히 계시는 거죠. 또 몇 년 동안 계속 그랬습니다. 중요하다 중요하다라고 한 것들 다 나왔습니다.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? 오늘 모의고사 쳐보셨지만 써지던가요?
어, 이거 아는 건데 왜 이렇게 글씨가 안 나가? 어, 미치겠네. 막 이러신단 말이에요. 네, 뭐 거의 기계적으로 쓰셔야 됩니다. 우리 오늘 시행착오 겪으셨습니다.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시행착오 이제 겪자라고 생각하십시오. 매번 제가 말씀드렸지만 데드라인 일월 달로 잡지 마시라 이 말이에요. 네, 일월 달로 잡다 보면요, 이제 십이월쯤 가서요, 완전 이제 멘붕 오시죠? 네, 뭐 이거 해야 되는데 저거 해야 되는데 그러고 공부도 못 하신단 말이에요. 미리 미리 준비하시죠. 제 둘째가 지금 고삼인데요. 다음 달인가? 십일월 십사일인가? 그때 수능 날이랍니다. 고등학교 이 학년, 삼 학년 뭐 일 학기까지 공부 하나도 안 하다가요, 요즘 공부한다고 난리더라고요. 그러면 스트레스 해소 접니다. 지 엄마한테는 뭐 얘기 못하고 아빠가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막 새벽부터 깨웁니다. 너 왜 좀 잠 좀 자려고 하는데 학교 데려다 줘! 뭐 하면서 막 승질 내고요. 왜? 자습하려고. 뭐 자습실 간다고. 뭐 여튼 여러분들 똑같죠? 자식들한테는 야 수학학원 가라, 영어학원, 뭐 땡땡이 쳐서 피씨방 가 있으면 어떡하냐 온갖 잔소리 다 하는데 여러분들한테 잔소리 해주는 사람은요 없잖아요. 없잖아요. 네. 뭐 늘 공부 잘한다 지금 어 나 잘하고 있어 독서실 갔다 올게 여보. 그리고는요 독서실에서 주무시고 핸드폰으로 야구도 보시고 뭐 손흥민 나오면 또 예 온갖 공부는 하기 싫은데 왜 그렇게 딴 거 하면 시간이 잘 갈까요? 그리고 항상 주무시면서요. 내일은 근무 마치고 독서실 가서 뭐 어쩌고저쩌고. 이게 벌써 구월 달입니다. 네. 뭐 지나간 시간이 그랬다면 앞으로 남은 시간은요, 더더욱 더더욱 하루하루를 소중하게 예, 여기시면서 보내셔야겠죠. 솔직히 우리 경찰관 분들 근무하시면서 공부하는 게 진짜 쉽지 않습니다. 작년에도 그랬고 올해도 그랬고 이제 제가 예전에 여기 신림동 이 강의실에서 강의하면서 합격했던 경찰 간부 학생들 이제 경위 달고 작년에도 바로 한 번에 시험 뭐 경감 승진 합격하고 그랬어요. 그 친구들 네, 열심히 또 이제 하긴 했지만 그래요. 여러분들하고 똑같은 위치죠. 야, 옛날에 하루 종일 공부할 때랑 너무 느낌 다르더라. 근무하면서 공부하는 게 너무 힘들더라. 하지만 자신의 그 절대 시간을 잘 확보하셔서 하루에 최소한 계속 지키지 못할 약속 잡지 마시란 말이에요. 오늘 근무 정말 정말 힘들었고 그런데 나 독서실 가서 다섯 시간 공부할 거야. 다섯 시간 무슨 다섯 시간이에요. 절대적인 공부 시간을 잘 계획하셔서 내가 오늘은 야 세 시간 좀 여유 시간이 한 다섯 시간 있지만 그래도 이래저래 조금 쉬고 세 시간 완벽히 복, 저희 집중하면서 공부하자. 그리고 본인이 세운 계획에 따라서 한 세 시간 하면요, 스스로 뿌듯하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지킬 약속을 이제 스스로 계획하시면서 그 계획 세우셨다면 하루하루 그 계획을 지켜보자. 설령 백 퍼센트 못 지켰다 하더라도 그 계획을 세워보시면서 네, 늘 이제 남은 한 석 달 좀 더 남았죠. 우리 항상 수능이나 뭐나 백 일 남으면 백 일주 뭐 마신다 이러는데 한 거의 한 백 일 정도 조금 더 남은 것 같습니다. 여튼 오늘부터 새롭게 심기일전 하셔서 네, 공부하신다 생각하시면서 오늘 예, 먼 걸음, 보람이 있는 이 걸음 잘 하셨습니다. 합격을 위한 첫 걸음이라고 생각합니다. 네, 우리 시월달, 십일월, 십이월 대충 설명드려보면 시월달은 오늘 우리 답안지 뒤편에 예, 총복습 자료 사례 붙어 있습니다. 행정쟁송편이고요. 모범 답안 뒤편에 붙어 있고요. 그 다음 이 회, 뭐 이제 시월달 또 이제 한 세 번째 주쯤 그때는 국가배상, 네, 그리고 뭐 경찰 각론 파트 사례들 또 총 복습할 겁니다. 그리고 삼 회차 때는 그 이제 나머지 파트들 정리할 거고요. 맨 마지막 이제 사 회차 때가 정말 이제 인원 사람이 많이 오는데 그때는 이제 전 강의실에 퍼져가지고 저 얼굴 직접적으로 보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화면을 보셔야 될 것 같은데, 암튼 네, 십이월 맨 마지막에는 네, 우리 온라인 모의고사 어, 저기 또 지금 병행해서 치르고 있는데 온라인 모의고사에서 또 중요하게 여겨지는 논점 정리하고 그다음 최신 뭐 저기 기출 문제들, 국가고시 그런 기출 문제들 정리하면서 십이월 달에는 네, 실제 시험 보시고 그리고 강편 시간에는 행정법 단문 사례 총 복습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그 계획에 따라서 이 회차 나의 데드라인을 이 회차로 잡으시죠. 시월 뭐 예를 들면 이십일이다 라고 하면 이 시월 이십일 날까지 오늘 형법 열 개 틀렸네. 오늘 실무 열 개 틀렸네. 시월 달에는 반타작 거기도 더 줄이자. 다섯 개 정도만 틀리자. 또는 뭐 단문 외워놓고 또 이 정도 쓰자. 뭐 이런 계획을 잘 세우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그 정도 시행착오를 겪으시면 정말 내년도 실제 시험장 가서는 모의고사 본다 생각하시면서 가볍게 네, 시험 보시기 바랍니다. 아무리 모의고사 오셨던 분이든 아니든 시험장 가면요, 가슴 두근두근거립니다. 특히 일 교시 이제 객관식 딱 끝나고 오늘도 두근거리지 않으셨습니까? 갑자기 자 이제 시작합니다 하고 조용하니까 갑자기 옆에 사람 막 쓰기 시작하시는 거예요. 어, 저 사람 뭔데 저리 막 써? 나는 단문 딱 보자마자 아, 잠깐만, 이 두 문자가 뭐였지? 아, 두 문자가 뭐였지? 오늘도 늘 사례 강의할 때 말씀하신, 말씀드린 대로 그대로 했습니까? 딱 보자마자요. 맨 위에 갑은 누군가가 자신의 집에 몰래 침입하여, 이거 읽는 순간 불합격. 왜요? 읽는 순간 답 안 나온다고요. 논점. 굳이 나는 사례부터 좀 눈팅하고 싶어 하면요, 그냥 일, 이, 삼 이 정도 하나 읽어본다든지. 그런데 필요 없다. 사례는 조금 이따 삼십 분 뒤에 볼 거잖아요. 그런데 뭐하러 읽어요 지금. 그래서 지금 머릿속에서 열심히 암기하고 있는 이 두 문자 빨리 활용하기 위해서라도 밑에 단문 두 개 딱 보는 거예요. 그죠? 뭐 시험장 가서는 이제 조금 이제 일 분이라도 줄이려고 뭐 합니까? 막 앞면에 대어보고, 요즘엔 대어보지도 못해요. 경종부터 먼저 나오니까. 뭐 아무튼 네, 뭐지 하면서 너 답안 넘기면서 밑에 맨 끝에 보이지 않습니까? 살짝 보면서 헐, 이러시면 안 되죠? <laughs> 바로 두 문자 나와야겠죠? 아무튼 단문 두 개 오늘 딱 나왔어요. 일 번 옆에 단문 옆에 뭘 적어야 됩니까? 로마자 목차들 하다못해 세부 목차들 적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거 적어놓고 그 다음 두 번째 또 적어놓고 그렇게 하셨습니까? 그리고 미친 듯 답안 단문 두 개 쓰고요. 그럼 한 이십오 분 삼십 분쯤 지났네 라고 생각하면 이제 그 다음 사례 보시는 거죠. 사례 볼 때는 또 뭐 합니까? 열심히 읽었다가 행정법적인 스러운 내용이 나왔다면요. 그림 그려야 되죠. 그림 그려야 되잖아요. 오늘 또 시험지 여백에 그림 그리셨, 그리셨습니까? 오늘 요 앞에 계신 분 뭐 별로 시험지에 그림이 안 그려져 있네요. 뭐 여튼 네, 그림 그려야 되겠죠. 근데 오늘 솔직히 그림 그리면 뭡니까? 정말 간단한 그림이잖아요. 앞에 온갖 사족 다 붙여놓고요. 정보 공개했네, 거부했네 이거잖아요. 네, 암튼 네, 또다시 한번 오늘 스스로 직접 모의고사 딱 쳐보셨지만 이렇게 연습하지 않으면 실전에 가서 또 그냥 글만 적고 그림도 안 그리고 네, 또 우왕좌왕 시간 안배 못하고 이러신단 말이에요. 아무튼 오늘 또 사례 딱 다 저기 주관식 답안 받으셨다. 받자마자 밑에 단문 두 개 본다. 그리고 옆에다가 두 문자 적어 놓는다. 두 문자 적어 놓은 걸 보고 실제 답안지에 이제 그 두 문자 적어 놓은 걸 가지고 목차 삼아서 실제 답안 적어야 되겠죠. 네, 그렇게 단문 두 개 다 적고 난 다음에 이제 사례를 본다. 딱 사례를 보고 난 다음에 읽으면서 행정청 등장할 거고 또 처분의 상대방 등장할 거고 뭐 기타 등등 이런 거 그림을 그리신다라는 거죠. 그리고 뭐 행정 심판을 청구했는지 소송을 청구했는지 그 다음 또 하다못해 소송 이후의 내용인지 소송 중간의 내용인지 우리 항상 행정소송 뭡니까? 소제기 단계가 있는 거죠. 그 소제기 단계에서는 뭐였어요? 대원소피 이전. 소송 요건 묻는 문제. 그리고 그렇게 소송이 적법하게 제기되었을 경우에는 소송 도중에 일어나는 문제들 이런 게 뭡니까? 뭐 집행정지나 처추변 이런 게 등장할 수 있는 거고, 그다음 판결과 관련된 건 우리는 사정 판결 이런 게 이제 문제될 거고, 판결이 확정된 경우에는요 결국 뭐 기속력, 기판력 뭐 이런 문제인 거죠. 단계를 또 잘 구분하셔야 되긴 할 건데 오늘 행정쟁송 뒤에 예, 붙어있는 부분을 가지고 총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본격적으로 또 한번 그러면 오늘 강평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